로고스 5월 말씀 묵상 첫 번째, 시편 37편 1절부터 3절. 악한 자들이 잘 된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말며 불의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시세워하지 말아라. 그들은 풀처럼 빨리 시들고 푸성귀처럼 사그라지고 만다. 주님만 의지하고 선을 행하여라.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성실히 살아라. 아멘. 세상을 보는 두 가지 눈이 있습니다. 세상을 부러워하면서 늘 대박을 동경하는 눈이 있고, 세상과 더불어 살아가면서 작지만 누려야 할 행복을 소소하게 바라보는 눈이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눈을 가지고 계신가요? 사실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물질의 복이 넘쳐서 좀 더 편안하게 살고 싶고 물질이라는 것에 얽매이지 않고 싶어 하는 것은 거의 비슷한 우리의 마음일 것입니다. 그러다 보니 내 눈에는 분명히 악한 사람들로 보이는데 그들이 우리보다 훨씬 더 큰 돈을 가지고 살고 있는 것을 볼 때면 속이 불편한 것이 사실입니다. 그런데 시인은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가 지혜를 가지기를 원합니다. 잠깐은 부러울 수 있으나, 잠깐은 질투가 날 수 있으나, 지나친 시기심에 빠져서는 안 된다고 말입니다. 왜냐고요? 만약 그 선을 넘어버리면 그 사람만 악한 사람이 아니라 내 마음도 이미 악한 사람과 비슷해졌기 때문입니다. 오늘 하루 소소한 행복으로 내 마음을 기쁘게 지키는 사람이 되기를 노력합시다. 할렐루야.